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예쁜 옷을 책임져 드리는 예쁜 옷 디렉터 짱구대리가 오늘은 이런 컨텐츠 종종 하죠? 예쁜 아우터 모음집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제대로 기획을 해서 브랜드한테 싹 돌렸습니다. 협찬을 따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에 소개해드렸던 예쁜 아우터 컨텐츠들은 좀 뭔가 실물로 보여드리지 못하고 핏감이라던가 자세한 것들을 소개해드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어떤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은지 아이템의 특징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잘 얘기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문의 들어온 순서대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 거거든. 그래서 일 편, 이 편 모두 다 괜찮은 아이템들만 나와 있으니까 일, 이 편 모두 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취향이라던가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아우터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벨리에라는 브랜드인데 짧게 어떤 느낌의 브랜드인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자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 르메르의 이런 우아한 감성의 포인트라던가 디테일이 조금 더 들어간 브랜드라고 생각이 되거든. 우아하면서 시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브랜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아이템인데 이번에 컬러가 추가돼서 나왔습니다. 씨더블유 삼십육 피 bomber 자켓을 벨리에 감성으로 재해석한 아이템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씨더블유 삼십육 피 자켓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투박하게 나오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카라 디자인도 짤뚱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널찍하게 빠지면서 요즘 트렌드인 레트로 무드를 잘 가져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막 이렇게 다 레트로 느낌으로 나오면 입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잡아주려고 이런 앞에 여밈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잠갔을 때 히든으로 깔끔하게 전반적인 느낌을 잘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포켓 디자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 드는 아우터들이 많은데 벨리의 좀 브랜드 컨셉이라던가 무드가 우아한 남성복 이런 쪽의 무드다 보니까 포켓 쪽에 비조 디테일과 함께 전반적으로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적당히 은은하게 광택감이 있으면서 원단의 터치감이라던가 이런 게 상당히 좋아서 뭔가 너무 뻣뻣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광택감이 싸구려 느낌으로 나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잘 들어가서 원단은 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선호하는 색깔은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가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런 좀 국방색 컬러 있잖아. 리얼 밀리터리 복각으로 입으면은 좀 이렇게 소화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컬러감이 좀 이렇게 고급스럽게 좀 은은하게 빠지면서 군복 느낌의 이런 컬러를 입었다 그런 게 아니라 세련된 컬러의 아우터를 입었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 시보리 디자인을 보면 민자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짜임이 다른 두 개의 블록으로 나눠져 있거든. 디테일이 고급스럽게 들어갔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앞에 여밈 버튼도 조금 더 벨리의 느낌으로 모던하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안감 색감도 이렇게 다 맞추셨네.
안감 컬러도 맞춰서 투박해 보일 수 있는 bomber지만 모던하면서 깔끔하게 디자인을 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 쪽에 이렇게 조금 더 실루엣을 잡아주는 디테일들이 군데군데 들어갔거든? 뒷모습을 봐도 좀 뭔가 밋밋하지 않고 앞이라던가 옆을 봐도 실루엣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그런 게 좀 상당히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two-way 지퍼가 아니어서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앞에 단작에 여밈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two-way 연출을 할 수 있거든? 굳이 two-way 지퍼가 아니어서 오는 아쉬움 같은 거는 크게 없습니다. 이렇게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감이 좀 많이 크게 나왔습니다. 장단점이 갈릴 것 같긴 한데 오버사이즈로 크게 크게 입으시는 분들이 많잖아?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정 사이즈로 선택하면 굉장히 좀 요즘에 많이 입는 오버핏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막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적당히 좀 레귤러에서 세미 오버핏 요 정도를 되게 선호하거든? 정fit이라던가 레귤러 핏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한 사이즈 작게 가는 게 조금 선택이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같이 해보게 됩니다. 너무 빵빵하지도 너무 얇지도 않아서 간절기부터 초겨울, 그리고 여러분들이 레이어드라던가 안에 껴입기에 따라서 겨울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아우터라고 생각이 되니까 상당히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작년까지 어떤 코트 많이 입었습니까? 오버핏 코트인데 롱기장으로 떨어지는 거 되게 많이 입었잖아. 아직도 계속 많이 입거든? 올해도 입어도 돼요. 근데 작년에 입었던 거 또 입기 싫어하고 좀 새로운 디자인 원하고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세미 오버핏 더블 하프 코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오버핏 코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좀 이렇게 어깨선 봉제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어깨 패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원단에 좀 이중지게 짱짱한 느낌이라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깨 라인 떨어지는 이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패턴이 됐다는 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느낌의 핏입니다. 일단은 어깨도 드랍되고 오버핏이 맞긴 하거든? 근데 보통 이런 반더블 오버핏 코트를 여러분들이 좀 입어보셨거나 찾아봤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원래 좀 뭔가 이렇게 좀 떨어지는 느낌이 동그랗게 떨어지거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깨는 살짝 세미 오버인데 좀 이렇게 아래로 깔끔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오버핏 코트인데 기장이 짧게 나오면 되게 부해 보이거나 옆으로 펑퍼짐하게 되는 느낌이 많은데 그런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원단 떨어지는 이런 고시감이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는 아우터들이랑은 확실히 다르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라펠 디자인도 아래쪽에 깔려있는 라펠이 조금 더 크고 윗 라펠이 붙는 스타일이라 일반적인 좀 peaked 라펠 코트 이런 느낌보다는 유니크하면서 좀 레트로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매력이 있는 게 원단이 one tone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다크 브라운이랑 브라운 두 가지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원단이거든. 조직감이 되게 많이 느껴질 때 좀 싼티나는 경우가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판판한 하나의 원단인데 이런 식으로 좀 무늬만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원단이라 확실히 뭔가 원단의 컬러도 그렇고 조금 유니크한 느낌이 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히든 디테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잠궜을 때는 또 이런 깔끔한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하니까 네, 이런 핏입니다. 그래서 잠갔을 때도 좀 뭔가 미니멀한 느낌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흔치 않은 이런 핏 그리고 라펠 디자인에 미니멀한 느낌의 코트를 찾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사장님한테 들은 건데 울백 코트라고 해서 다 똑같은 울백 코트가 아니라 어떤 울백은 좀 부들부들하고 어떤 울백은 빳빳하고 느낌이 다 다른데 양에서 털을 뽑을 때 거친 데를 뽑냐 아니면은 top wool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더 보들보들하고 좋은 울을 뽑냐 그 차이가 있는데 이 코트에 사용된 울 같은 경우는 top wool이라고 해서 확실히 느낌이 좋아요. 캐시미어 혼방이 아닌데 캐시미어 혼방된 느낌이야. 기회가 되시면 한번 실제로 만져보시면 제가 딱 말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겁니다. 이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뭔가 all black 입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탕을 다르게 입으라고 하잖아. 그럴 때 그냥 편하게 걸치면은 좋은 아우터라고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트 느낌도 있긴 한데 라펠 디자인이라던가 그런 좀 입었을 때 핏이라던가 이런 느낌이 막 진짜 헤비한 코트, 막 울 코트 이런 느낌보다는 헤비 울 블레이저의 느낌도 나니까 울 블레이저에서 코트 느낌을 찾고 있던 분들에게는 강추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좀 입어보면서 살짝 조금 아쉽다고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앞에서 보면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조금 벌어졌을 때 여기가 좀 안 예쁘게 되어 있다, 마감이? 요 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원단이 얇은 원단이 아니라 이중직 원단을 써서 원단의 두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따로따로 사는 것 같긴 하거든? 살짝 거슬릴 수 있다는 점, 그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외에는 오버핏 하프 코트 찾으시는 분들은 컬러감도 정말 예쁘게 나왔고 핏감이라던가 이런 게 확실히 다른 데는 없거든? 방방하게 뜨는 거 말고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오버핏 코트를 찾고 있던 분들에게 강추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비슬로우의 모헤어 가디건입니다. 비슬로우 스탠다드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스탠다드가 붙은 만큼 좀 캐주얼한 느낌? 무난하게 다가갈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고, 비슬로우 퍼플 같은 경우는 디자인 포인트라던가 이런 게 조금 더 많이 들어가면서 감성적인 부분들을 담당하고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거든. 이 같은 경우는 컬러가 다양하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는 컬러들 있잖아? 그런 걸로 딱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조금 얘네가 특징 중에 하나가 좀 얇아, 원단이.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토니액 이런데 가디건은 좀 헤비거든? 두꺼운 만큼 따뜻하긴 한데 이너로서 막 그렇게 적합하진 않아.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원단감이 얇게 나와서 봄, 가을 그리고 겨울에는 이너로까지도 활용을 할 수 있다. 엑스라지를 입었을 때는 요 정도의 핏감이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매통이라던가 이런 게 남친룩 가디건, 깔끔 가디건 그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느낌으로 나온 게 아니라 소매통이 비교적 좀 넓게 나왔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어깨에 드랍되는 느낌이라던가 전체적인 느낌이 오버핏, 그냥 요즘에 많이 입는 단품으로 걸치기 좋은 가디건으로 나왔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단 터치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부들부들하고 맨살에 입기도 좋았거든? 착용감이 크게 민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보풀이라던가 이런 거 원래 이런 맛으로 입는 거거든. 뭐예요 이 소재가? 너무 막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막 이렇게 좀 원단 이렇게 털 일어나 보이는 이 맛으로 입는 거라 입고 벗었는데 털 빠짐이 좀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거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모헤어 특성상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진짜 경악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검정 가디건을 입어도 울로 된, 그냥 면으로 된 뭐 이런 캐시 니트를 입는 거랑 모헤어 소재로 된 거 입는 거랑 느낌이 확 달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all black 코디를 하거나 좀 꾸안꾸 느낌을 코디하실 때는 소재 느낌을 특이하게 가라고 하잖아? 그럴 때 딱 입어주면 좋은 가디건입니다. 말했던 게 이거거든? 그러니까 all black 코디를 입어도 이런 식으로 소재를 다르게 가면 심심하지가 않아. 재미없지가 않아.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요. 아까는 되게 소매통이라던가 소매 기장감, 전체적인 좀 핏감이 되게 넉넉했는데 하나 작게 가니까 단품으로도 입기에 너무 작지 않고 요즘에 오버핏 아우터에 입기에도 딱 좋은 느낌의 핏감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장감 같은 경우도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게 나온 그런 기장감이라 뭔가 촌스러운 느낌이 아니라서 오히려 그런 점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비슬로우 스탠다드 가디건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잘 선택을 하시면 깔끔한 스타일, 미니멀한 스타일, 스트리트 느낌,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다 뽑아낼 수 있다는 점 같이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은 진짜 딱히 없어요. 아, 얇다? 얇다 정도를 좀 이렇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겨울까지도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저는 크게 단점이 된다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슬로우 퍼플의 제비를 형상화한 문양의 모헤어 가디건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딱 봐도 뭐 남친룩, 뭐 깔끔한 스타일 이런 거랑 거리가 있어 보이죠? 그런지 룩이라던가 아니면 스트리트, 좀 이렇게 좀 감성 있는 코디, 그런 느낌의 코디를 하실 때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되고, 비슬로우 스탠다드랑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단이 좀 얇게 나왔어요. 그래서 뒤에도 어느 정도 비치고 이러는 게 있는데 확실히 좀 더 두껍게 나와서 비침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대가 만 원 정도 올라가긴 했는데 그냥 딱 제품을 봤을 때 짱짱하면 좀 퀄리티가 좋다고 느끼잖아. 그런 점들이 다 높은 것 같아. 립 부분이 조금 더 뭔가 탄탄하게 들어가는 느낌들, 아니면 원단감이 두꺼운 느낌? 그런 게 조금 더 뭔가 퀄리티 좋은 느낌이 있거든? 이것도 제가 핏이 좀 다르니까 바로 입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비슬로우 스탠다드랑 비슬로우 퍼플이랑은 진짜 완전히 달라요. 소매 이런 핏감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더 몸에 붙어요. 아까는 되게 일자로 이렇게 소매통이 떨어졌는데 이 친구는 보면 조금 더 핏이 잡혀있거든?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한 핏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디자인으로 생각이 듭니다. 비슬로우 스탠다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두껍게 나왔다 이거지, 막 너무 두껍거나 막 헤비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라 이것도 충분히 겨울 아우터, 이너로 입을 수 있는 느낌이거든? 근데 다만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조금 권장을 드리는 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그레이 컬러, 밝은 그레이 컬러나 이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덜 들어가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것도 실제로 착용을 해보니까 막 그렇게 과한 느낌은 아니라 굉장히 좀 뭔가 공격적으로 뾰족하게 나와서 좀 입었을 때 되게 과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컬러 선택을 몸판이랑 톤을 잘 맞춰서 그런지 뭔가 입었을 때 너무 과해서 튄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고 충분히 좀 시크하게 입는 분들부터 막 스트리트 깔끔하게 입는 분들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 데님에다가 부츠 입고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그냥 포인트 되는 느낌이거든. 근데 보다시피 보라색도 그렇고 퍼플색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컬러가 이렇게 좀 뭔가 은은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컬러 매칭이 어려울 것 같지는 않거든. 포인트를 확실하게 주실 분들은 이렇게 좀 과감하게 가셔도 좋을 것 같고, 무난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뭐 그레이 컬러, 블랙 컬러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주머니가 없긴 해요. 아우터는 주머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단점이 될 수 있지 않나? 근데 오히려 이렇게 좀 뭔가 원단이 그렇게 엄청 두껍지 않은 의류들에 주머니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 이렇게 막 처지고 핏이 망가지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주머니 없는 쪽이 더 맞다고 봅니다. 이거는 원단 특성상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싫으신 분들은 윗단추 이렇게 하나 정도만 잠궈줘도 해결이 되니까. 또 하나 좀 팁 주자면 요즘에 가방 많이 매잖아. 크로스백 같은 거 매면 이렇게 그냥 풀고도 안 벌어져. 이번에 산 스투시 니트 있잖아. 그게 엄청 꺼슬거려. 그거는 맨살에 못 입을 정도로 꺼슬거리는데 이 같은 경우는 맨살에도 입을 수 있고 착용감도 딱 좋은 그런 가디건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자, 그리고 그 다음은 프리즘웍스의 엠 육십오 fishtail 파카입니다. 야상이죠? 프리즘웍스 같은 경우는 좀 어떤 브랜드로 보시면 좋냐면 아메카지, 좀 캐주얼 이런 쪽 관련된 의류들이 많이 나오는 브랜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거든? 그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게 다 보완이 됐대요. 그래서 좀 이번에 보면서 놀라긴 했어. 확실히 달라요. 전체적인 마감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작년 버전 사셨던 분들은 어쩔 수 없긴 한데 이번에 다 개선이 돼서 나왔어. 이거 그냥 되게 시크한 느낌으로 입기 되게 좋은데? 진짜 막 그런 오리지널 밀리터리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조금 더 깔끔해지고 모던해지고 지금 입기 좋은 원단감으로 저는 변경됐다고 봅니다. 원래 이거 후드가 달려있던 아이템이거든. 근데 후드를 제거했습니다. 솔직히 안 쓰잖아요? <laughs> 저도 그거 그냥 리뷰하면서 좀 이거 별로라고 했었거든? 그 후드가 삭제가 됐고 그때 올리브 컬러가 되게 좀 브라운 톤이 많이 돌았었거든? 근데 컬러를 밀리터리 야상? 그런 느낌이 나게 바뀌었다는 점? 저는 바뀐 컬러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봉제가 겉에만 좋아진 게 아니라 안에 있는 내피 있잖아? 내피까지도 봉제가 훨씬 더 상향이 되고 원단도 바뀌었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다 업그레이드가 됐어. 아 근데 이거 단품으로도 입을 수 있게 이게 다 돼 있긴 하네. 아메카지 막 이런 쪽으로 입으시는 분들 있잖아. 이런 식으로 내피르만으로 스타일링을 하시거든? 봉제라던가 이런 게 확실히 다 올라갔어요. 원단도 막 ripstop 원단으로 바뀌어서 조금 더 단정해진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건 활용도가 진짜 높아졌는데? 스냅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어서 여밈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따로 입으라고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단품을 입었을 때 느낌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을이라던가 봄에는 이런 식으로 단품으로 매칭하고 겨울에는 좀 껴입으면서 박시한 느낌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라지 사이즈, 한 사이즈 작게 가시면은 저처럼 이 정도로 딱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맞거든? 그리고 지퍼도 two-way, 킹웨이 지퍼 써서 이렇게 two-way 연출도 같이 할 수 있다. 그냥 이렇게 스트리트 같은 거 입을 때는 허리를 안 채워도 되는데 좀 깔끔하게 시크하게 입을 때는 마감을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매칭을 할 때 조금 더 이렇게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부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예쁜데? 아, 이건 진짜 많이 사겠다. 이런 것도 센스죠? 컬러가 막 이런데 지퍼 살색이 검정색 들어가면 되게 별론데 탕을 좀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을 잘 잡아줬다. 진짜 그냥 기본 야상 베이스로 나오는 거는 요거로 종결지어도 될 정도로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디테일이나 마감이 보강이 돼가지고 진짜 괜찮은데요? 전부 다 좋아졌어요. 그때는 핏이라던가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좋아서 밀리터리 파카 마수를 입었다고 하면은 그게 다 정말 다 아쉬웠던 점들이 다 개선돼서 나왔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좀 뭐 깔끔한 거, 모던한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데일리로 입을 수 있게 상당히 잘 나온 자, 작품인 것 같으니까 제 채널을 보시는 주 시청자분들은 전부 다 만족할 그런 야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인사일런스의 오버핏 트렌치코트입니다. 인사일런스는 남친룩, 좀 컨템포러리, 아우터 맛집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번 시즌에 막 트렌치코트 막 이거 막 이렇게 사라 막 추천하지 않지 않았어? 인사일런스에도 워낙 그런 것도 잘 나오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그런 트렌치코트 하던 게 워낙 흔하잖아. 그래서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려야 된다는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다가 이거는 제가 요청을 해서 받아본 거거든? 받아보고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트렌치코트 보통 되게 얇잖아. 그런 트렌치를 생각하면 안 돼요. 굉장히 묵직합니다. 좀 되게 무게감 있는 울 혼방 개버딘 소재를 썼거든? 이게 보면은 원단 떨어지는 느낌이 아예 달라. 입었을 때 떨어지는 게 원단이 되게 묵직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런 게 좀 떨어지는 걸 고시감이라고 하거든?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제가 이런 거를 좀 입어봤던 거나 매장에서 봤던 거는 우영미나 준지? 좀 이런 데에서 좀 이렇게 진짜 두꺼운 헤비 원단으로 울 트렌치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게 좀 인사일런스에서 이번에 나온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점은 옷 자체가 좀 묵직하게 무겁게 나왔어요. 가벼운 의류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원단에서 무게감이 있을 때 이런 떨어지는 느낌들이 있으니까 그 점을 조금 감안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소매 쪽에 이런 식으로 단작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오버핏 사이즈의 박시한 트렌치 코트인데 심심하지 않게 디테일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양쪽에 이렇게 트렌치 보통 이렇게 더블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그런 게 아니라 한쪽에만 들어가 있는 트렌치에서 재해석된 디자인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 패턴이 또 라글란 소매로 들어갔거든? 이 라글란 소매가 잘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패턴을 잘못 뽑으면은 어깨가 막 이렇게 이상하게 울고 그런 라글란 소매 코트들이 많거든? 이거는 그거를 좀 뭔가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상당히 잘 잡은 느낌입니다. 떨어지는 핏이라던가 이런 게 좀 domestic 이런 느낌보다는 좀 하이엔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지 않아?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매력이 어디서 나오냐면 정갈하게 이렇게 묶고 가만히 있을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옷 입고 걸어 다니잖아. 이럴 때 좀 뭔가 이렇게 원단 떨어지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게 그냥 달라서 이런 점이 매력이 있어. 트렌치 코트 이런 데에서는 없던 느낌? 뒷단작도 오버사이즈 패턴에 맞춰서 제작을 해서 옆모습이라던가 자연스럽게 뒷모습을 봐도 전체적으로 이런 실루엣이랑 되게 잘 맞는 느낌이죠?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뭔가 이렇게 옷이 주름 잡히는 걸 drape라고 하는데 그런 느낌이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코트인 것 같습니다. 헤비한 울 트렌치 코트를 찾고 있던 분들에게 상당히 강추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주, 주머니에 손 닿았을 때 이런 핏들?
원단 떨어지는 이런 느낌들이 되게 묵직하게 떨어지는 게 확실히 매력이 있는 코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블랙 컬러까지 세 가지 컬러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컬러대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펠이 큼직하게 나온 것부터 해서 전체적인 디테일이라던가 핏이 오버핏 트렌치에 상당히 잘 맞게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대신에 이렇게 원단감이 묵직하게 나가야지 좀 떨어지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게 이런 원단감 느낌이 나기 때문에 무게가 좀 나가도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구매하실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원단감이 좀 탄탄하고 좀 두꺼운 느낌이 있다 보니까 구김이 어느 정도 생길 것 같아요. 구김이 심하진 않은데 그래도 뭔가 원단이 좀 빳빳한 느낌이 살짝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구김이 보이는 그런 소재감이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